<laughs> 저거 너무 웃기네. <laughs> 진짜 웃겨.
그게 웃음이라는 거구나.
뭐, 뭐, 뭐지 저건? 내, 내가 꿈을 꾸는 건가? 가, 갑자기 내 방에 어떻게 들어온 거지? 너, 너, 너 뭐야? 누구야?
나는 악마다. 뭐 믿진 않겠지만. 근데 왜 그렇게 웃고 있었지?
뭐, 뭐, 뭐? 왜, 왜, 왜 웃었냐고? 제, 재밌으니까. 저 프로가 재밌으니까 그렇지.
음, 그렇군. 재밌으니까? 재밌다, 재밌다. 그렇구나. 재밌으니까 웃는 건가?
뭐, 뭐, 뭐야? 아, 악마라고 치고 여기 왜, 왜, 왜 나타난 거지?
음, 그냥 심심풀이라고 해두지.
시, 심심풀이?
인간이 왜 웃고 울고 화내고 하는지에 흥미가 있어.
그, 그래서 날 어쩔 셈이지?
뭐, 딱히 어떻게 할 건 아니고 네가 울거나 화낼 때를 보고 싶다. 그리고 그러는 이유를 내게 알려줘. 꼭 당장은 아니라도 좋다. 네가 조금 전처럼 웃거나 할 때 그 이유를 말해줘.
그, 그것뿐이라면 어렵지 않지만 어, 화가 날 때는 내 말투가 거칠어질 수도 있는데. 뭐, 뭐야? 지금 티비 보는 거야? 내가 상상하던 악마는 아닌 것 같긴 한데. 날 주, 죽일 것 같진 않은데. 근데 왜 하필 내 집에.